12, 12 시작, 12 시작. 자제, 자제!
시간 재고 있어?
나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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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넘어가. 조금만 뛰고 이런 거 더 해봐.
좋아, 좋아.
적극 시작. 바로, 바로.
때려, 때려, 때려라.
지아나 슛! 때려. 지아나 슛 하는 게 나아.
아, 좋아.
중간에 안 보여.
저거 진짜, 저거 진짜 잘해.
야야, 저.
그냥 너무 좋아.
주현, 중앙. 됐다, 됐다. 주고.
선막이다, 선막이다. 해봐, 해라, 한번.
아유, 아유. 괜찮아, 주현아, 끝까지.
못 나오게 하지. 좋아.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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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Nice, nice.
더! 더 가자!
아니, 좋다.
플러스
성막이가.
아, 경점이 막 했을 때 그때 그냥 창창
7번 그 호영.
아,
골.
호영
성막이 형! 더 넣어라 그래, 더 넣어라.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어,
끝까지 가야 돼.
화이팅!
근데 진짜 아까 진짜 거기서 더 이상은 기력이 안 나.
형님 보여주고 오세요.
먹어. 좋다.
하나 더
따따따따 하나 더 하자, 하나 더 하자.
아유, 진짜.
카드, 카드. 윤상이도.
그냥 고생했어. 너 목욕탕 가서 씻고 나온 애 같아.
윤상이도, 윤상이도.
아, 그래요? 아, 개운한데.
성화 헤딩 좋아.
호영이 형 라인 라인.
가자 가자.
가자. 화이팅 화이팅.
지한 천천히 하자. 뒤에 있어. 지금 지한이 있어.
네. 전후반 20초 지나서 후반전인데 지금 GNT가 2대 0.
뒤 성원 성원.
네, 맞습니다.
아, 좋다.
갖고 올려.
네, 맞습니다. 아, 좋아.
올리자, 올리자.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나이스 남준.
돌지 못하게, 돌지 못하게. 오케이. 나이스. 좋아.
나이스 지한.
아, 나이스.
지한구, 지한구. 아, 괜찮아. 준비해봐.
좋아, 좋아, 좋아. 무슨 일이지? 정신아, 내가 정신이 없어가지고.
안 적었어?
교체 선수의 체크가 안 됐어. 네? 앞에 계속 체크했는데 앞 경기 두 경기를 다.
아.
체크가 정신이 없어. 체크가 안 됐어. 아. 야, 정신없다.
누구만 교체야?
인상. 수창 5분. 너가 우측백으로 가고 정신
수창 5분.
말했어, 말했어.
정우야, 정우 사이드로 나와. 정우 올라와, 올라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복귀 전, 복귀 전, 복귀 전. 복귀 전, 복귀 전.
아, 이거 엘보로 맞았어요. 끝까지.
오케이, 윤상, 윤상.
아,
아, 좋아, 좋아.
일어나, 일어나, 괜찮아, 일어나.
어깨 어깨 어깨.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자, 지한, 지한.
그렇지. 정준이 이거 뭐라고 최초의.
간다. 천천히.
어떻게 갚아주는지.
옆에
다른 사람도 빠져주시겠지. 가봐야 알아서.
동경. 성원. 동경 왼쪽 윙, 왼쪽 윙, 사이드.
신우야.
해봐, 동경아, 때려.
나이스 나이스.
동경아.
아, 현실은 뭐해?
신가세요?
아니 이거.
괜찮?
아, 카드?
하다 놓은 선수.
저희 다 여기 출전한 사람들 거예요.
아, 이거 내 가방 아닌데?
이거 아니, 이거 아니.
내 가방에 있는데?
가방이 이거 아니야?
가자 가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수찬 good! 좋아!
아니, 아까 두 번째 경기에서
한 번씩 하는 거야.
한번 해야 이제 속이 우려가지고.
윤상아 벌려서 받아줘야 돼, 공간에서. 공간에서 받아줘.
동겸, 동겸.
자꾸 오게 만들어야 돼. 오게 만들어. 타이밍, 타이밍, 타이밍. 괜찮아, 빼도 돼, 빼도 돼. 동겸.
맨투맨으로 가봐. 맨투맨으로 가봐.
아유, 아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가 맨투맨 갈 거야. 우리 이번에 이제 맨투맨으로.
이거.
정우야, 정표 어디죠? 정표.
아. 윤상아 빨리 가. 윤상아 앞으로 가, 윤상아. 없어. 윤상아 쉬운 거, 쉬운 거.
나호영.
그 여기 있던 거 어디 있어?
뭐요?
모르겠어요. 이거 뭐 위에 올려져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면?
여기 넘어간 것도 있는데. 지금 보시는
여기.
아, 나이스 성원! 돌아온 가나고.
야, 프리해, 프리해, 프리해. 때려봐, 때려봐.
됐다.
와, 됐다.
오! 지렸는데. 존나 잘 차는데. 지렸는데. 얼마나 잘 차는데.
수창 10분.
맞다.
아, 내게 없네.
그치? 막은 거 아니야?
그죠?
맞았는데? 막았는 건데?
골킥. 왜 그래?
그 존나 잘 막았는데.
11번 왜 나왔어? 이름이 뭐야, 이 친구?
나 호영이.
나 호영이 팬이 오늘. 내 때 빠졌어, 오늘. 겁나 빠르더라.
매력 있죠? 매력 있어요.
어. 다 놀라서 밖에서도.
오.
불러보러 올려? 농담이야, 아니야. 아니야, 농담이야.
혹시 이적료 다시 합니까?
아니야. 농담이야. 진짜 농담이야. 오지 마.
지수 때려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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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키퍼 났잖아. 키퍼 났잖아. 그래.
우리가 나왔다.
이 여자 아주 올해는 2등
아,
올해까지 얘기하니?
아니, 제일 대단한 거야. 완전 김정은 독재체. 제 감독까지 같이 하잖아. 제대로 독재.
유니폼 클럽 뛰어로 벗을 때까지 계속해라.
아, 그 제가 그 멜리스에 말 잘해가지고 한번 막아보겠습니다.
이거 클럽 뛰었잖아.
어떤데?
형사, 너 해바라기 잘 보이면 빨리 원래 가르쳐야 될 거 아니야?
괜찮아 보이는데?
어우, 몇 쟁이야? 몇 살이야? 34살. 딸내미 소개시켜줘? 혹시 전 여자친구 있어? 아이씨. 야, 안 빼냐? 좀 빼라, 좀. 아, 진짜.
지수 뛰어야지 끝까지.
지수 뺄까 이제?
빠갈려, 빠갈려.
아까 나. 한번 뛰세요. 근데 이쪽 뛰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세게 오지 마.
네.
많이 하니까. 어우! 세게 세게 온다니까. 내가 말 빠지면 안 돼.
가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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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왜냐면 사람이 지금 오히려 튀어기 때문에 너무
안으로 쳐. 간다, 지수. 헤이!
내가 좋아한다.
왜?
이렇게 되면 현장 기분 나빠서 상관없어.
뭐 왜요?
우리가 한두 번 보는 게 아니야. 오히려 유난히 걸려.
그래서 많이 뛰었어. 앞에서 진짜 많이 뛰었어요. 형 바깥! 아, 수창. 안 뛰죠. 못 뛰죠. 못 올라와요, 지금.
지금 몇 분 남았어요, 형님?
이게 12분 지났어.
7분 남았어요.
어. 지수 돌아.
서건 해봐.
주현이 들어가, 주현이. 바꿔 가줘, 바꿔 와줘, 도와줘야지. 윤호. 윤호 한골 더 넣어야지, 동경이.
필요할 수 있으니까 기회를 주자.
그러니까 파스 효과 좋은 것 같은데.
제
그러네. 지난번에 월평전에서 MOM 받았잖아.
동경이가 약간 굉장히 욕구나가
아니 근데 허벅지 안 뭔가
윤상아 받아줘야 돼, 윤상아.
아까 많이 났었거든.
천천히.
지한.
간다, 조심.
자, 안 다치게.
아, 좋아. 일단. 아유, 형 친다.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에, 중앙.
아니 바꿔도 돼, 어차피.
반대로 하자.
바꿔도 돼.
동겸.
먼저 뭐 했을까? 이렇게 주현이. 그리고 나올 때 약간 기립박 주면서
일단 약이 어떻게 올라왔는데.
맨날 형님 차부터 왜.
원래
지수 골 지금 동생이랑 더 넣어야 되는데.
지현이 형 돌아줘 한 번만.
저거 때려봐 그냥. 지수. 네, 어이구. 바로. 와! 아, 싸워! 천천히.
주현아.
주현아! 헨! 끝까지. 얼굴 조심.
이렇게
수창 15분!
쏘라.
진짜 리스크 근데 맛있게.
이겼다.
좋아. 아, 까비.
와!
아, 나왔어. 아, 끝까지 해야 돼.
이게 승리인데.
잡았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코치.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그지 올라왔다. 저분 킬러잖아, 저거. 오고 있는데.
오, 발 조심, 발로.
저 나온다, 슬슬 나온다.
안으로, 안으로, 뒤로, 뒤로. 못 잡을 것 같은데.
능력이 안 돼. 기동력이 안 돼.
아, 보니까. 아,
힘은 살아있는데 능력이 안 돼.
너무 힘만 좋네.
아니,
네, 오늘 들어가시죠.
아니, 그리고 또 마무리를 하고 싶은 마음도 있을 것 같아.
아,
어차피 오늘 하루 종일 고생했는데 미드필더를.
그저께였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주인공, 지수, 윤호 형, 남준이 형 다 풀타임, 풀타임.
저는 이게 보통 이렇게 끝날 때는 없잖아.
쉰다. 뺀다, 뺀다, 뺀다.
그러니까 약간 그래가지고.
3분 남았어, 3분. 이거. 윤상아, 이거 가져야 돼, 가져야 돼, 받아줘야 돼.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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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가자, 윤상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붙는다, 오른쪽 붙는다. 아, 좋다, 이거 잘 뺐다.
주현이 간다.
주현아, 때려봐.
가자.
아, 때려봐, 주현아.
아,
더 좋은 자리에서.
오?
오!
야, 이걸 야, 신호 형.
아! 주현아!
나이스 신호.
아,
준비, 준비, 준비.
가자, 왕민이 형 가자.
이거, 이거, 이거. 나 그거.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누구도 하는 거야, 허리.
사이. 넷. 아, 까비, 까비.
2분 남았어요. 28번 이 승재명
바깥쪽 신.
난 그대로 있잖아.
아니, 센터백에 가고 윤호 올려.
됐어요?
예.
7번 이동경.
2분, 2분. 주현아!
아직.
수창 2분!
윤호야, 한 칸 앞에.
야, 윤호.
윤호 한 칸 앞에.
윤호 믿어.
수미, 수미.
아, 수고.
동명 고생했어.
나이스, 나이스. 고생하셨습니다.
뭐 마실래?
윤호야, 혹시 3개 할까 놔둔 거야?
아, thank you.
이제 교체 없어요. 다 끝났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예.
고생했어요.
아, 진짜 못 뛰겠다.
동상. 46, 46, 46, 46.
내가.
주연, 중앙. 주연. 가운데. 야.
아이, 다. 시간. 아니, 썼다, 거꾸로.
누구야, 누구?
근데 어차피 잘했어.
시안이.
그냥 빼가지고.
시안이 나오라요?
야, 어제 시간 잘했어.
1분 들어왔어?
1분 남았어, 1분.
시안이 됐다.
그냥 뒤로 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수찬, 수찬. 끝났네.
누군가 명장을 찾으신 거죠.
오케이!
대전시 서구의 토너먼트 전문가분.